언제쯤 기쁘게 웃은 날이 다시 돌아올까요? 아, 쉽지 않았습니다. 금토일 주말 3연전 동안 이 받는 스트레스가, 스트레스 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나겠다 이러다가, 진짜 너무 고민이 컸네요.
에이, 진짜. 지금 컨셉이 뭐 무슨 반대, 결사 반대 약간 그런 컨셉이신데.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기아 팬들, 저뿐만 아니라 진짜 기아 팬분들 진짜 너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 야, 주말에 금토일 저 3연전 두산전이었잖아요.
예.
잠실.
제일 힘든 건 서동욱 선수였잖아요.
그쵸. 저도 숨길 수가 없었어요. 너무 아쉬웠던 건 사실 진짜 너무 박빙이었어요.
예.
한 점차 승부가 계속 이어졌거든요. 3일 내내.
아니, 기아 타이거즈 지금 부상, 부상, 부상하다가 지금 서동욱 선수까지 지금 부상당해가지고, 이거 지금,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예? 어떻게 이렇게 부상의 끝이 계속 서동욱 선수 교통사고 당하는 바람에 지금 영상을 오랜만에 찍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예, 그래도 뭐 완쾌됐죠?
병원. 네네네. 아닙니다. 지금, 네네네.
아직도 아파요? 아, 왜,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습니다. 아, 이게 부상이라는 게 참 그래요. 회복 기간이 분명히 있어요. 필요합니다.
아, 그쵸, 그쵸.
예, 예.
딱 하루아침에, 오케이, 나 2주 쉬었으니까 나았다. 이게 아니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제 정신적으로 고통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여기에 대해 완벽하지 않는 거에 대해 불안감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기존에 타던 차가 이제 렌트카로 바뀌었잖아요.
예. 예.
그것도 잠시 잠깐이지만 사실 적응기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부상 이후에 어떤 게임 감각이라든지 그런 자기 몸 신체 리듬 컨디션을 끌어올리기가 사실 쉽지 않다.
예. 예.
네네.
아, 근데 뭐, 금토일은 왜 못 끌어올렸죠?
금토일이요?
예. 그러니까 지난주 일단 좀 이야기를 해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 삼성과의 3연전 싹쓸이 먹으면서 오케이 올라간다, 이제 끝났다, 기다려라 롯데 우리가 간다, 이렇게 딱 생각하는 찰나에 금토일이 갑자기 뜬금없이 금요일부터 저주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제. 네, 네.
정해영 선수가 뜬금없이 그 누구야, 정수빈 선수 그 도루, 그러다가 김건국 선수가 한 방 맞고 바로 패 빠바밤. 토요일날 뚜껑 딱 열었는데 정해영 선수가 바로 또 패 빠바방. 일요일날 딱 한가 동시에 네일 선수 또 기가 막히게 던졌는데 뜬금없이 또 전상연 선수 패 빠바방.
아, 네일 선수가,
세 게임 다 그냥 야구를 구애했습니다.
일요일 경기였네요.
예.
전상연 선수가 1대 0에서 올라와가지고, 사실 막을 수 있었어요.
아, 그렇죠.
네, 막을 수 있었어요.
아니 2루 견제사로 끝날 수도 있었어.
아, 진짜 그거, 제가 제일 잘하는 기습 견제거든요.
예. 예, 박찬호 선수가 오른팔 때가만 태그했어도.
그 가운데에다가 태그를 하니까 얼마나 급했으면.
예.
그죠?
아, 그쵸. 저는 참 일요일 경기 끝나고 나서 딱 생각이 드는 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미안해, 네일.
미안해, 내일.
아, 네일 선수가 진짜 너무 미안한 게, 이렇게 된 이상 네일 선수 평균 자책점 1위라도 찍었으면 좋겠네요.
내일 미안해.
예, 폰세 다음으로 지금 2위인데 1.61 대 2.15 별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아, 네일 선수 너무 잘해주는데 승리가 너무 없어요.
맞아요.
승문이.
만루 상황에서 2대1 되는 순간 그 클로즈업이 됐어요. 네일 선수.
예.
아, 너무 안타까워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 날, 이번 주, 지난주였죠. 화요일 날 이제 첫 승하면서, 화요일 날 승리하면서, 아, 이번 주 2승 하겠구나 생각했는데, 아, 좀 안타까웠습니다. 미안해요.
아, 2승 한 거예요.
예.
2승 한 거예요.
예, 미안해요, 네일한테.
예.
네일 선수, 지금 폰세급이거든요.
미안합니다.
네일 선수.
I'm sorry.
그렇게 따지면 네일 선수 원래 지금 한 13승, 14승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안타깝게 7승에 머무르고 있는데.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정해영 선수가 17일 기준이었나요?
예.
2군으로 내려왔어요.
아, 정해영 선수는 제가 봤을 때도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예.
예, 왜냐면 나는 누군가 이제 정해영 선수 욕하는 뭐 이런 탓하는 팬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초반에 우리 1.1이닝, 1.2이닝 이런 걸 좀 던졌어요. 그래서 좀 과부하가 오지 않았나.
맞아요. 수치만 보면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올 시즌에는 공 개수가 확연하게 100개 이상 늘어났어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구속도 저하되면서 구속이 이제 떨어지니까 확실히 맞더라고요.
예.
예.
왜냐면 이 수치상으로 봤을 때 최근 3년간에 제일 올 시즌에 제일 많이 던진 시즌이거든요.
예.
아직 시즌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예.
근데 공 개수는 뭐 재작년하고 작년하고 비해서 50개, 100개 차이밖에 안 되지만 사실 이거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다 포함시키면 사실 어마어마한 그런 스트레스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네.
왜냐면 이제 나오기 전까지 그냥 몸 풀 때 한 20, 30개 던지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네.
그거까지 합치면은 뭐 데미지가 그래도 한 60개 이렇게 던지고 끝나니까 하루에.
아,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정해영 선수. 이거 오늘 이범호 감독님 또 인터뷰했죠. 엊그저께.
네네네.
예, 인터뷰하면서 이제 젊은 선수들의 이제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했었고.
사실 메시지가 담겨 있죠. 정해영 선수가 내려간 거는 뭐 큰 부상도 아니고 사실 문책성은 아니지만 어떠한 메시지가 분명히 담겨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그리고 내려가기 전에 사실 면담을 해요.
아,
예, 감독님이나 코치님 분들께서 이제 내려갈 때 조금
그럼 좀 약간 그거를 상황을 궁금해서 그런데 우리도 야구 팬들로서 면담할 때 감독님이고 제가 정해영 선수 한번 상황극 조금만 해보면 안 돼요?
네, 네네. 그러면 똑똑 들어가 되겠습니까?
네, 자, 하고 똑똑 들어가겠습니다.
네, 누굽니다. 네.
정해영입니다.
들어와, 들어와.
네, 감독님 부르셔가지고 왔습니다.
아, 괜찮나?
네, 뭐 괜찮습니다.
에이, 저기 뭐야, 딴 게 아니고 좀 많이 힘들었을 거야.
네.
그러니까 한 열흘만 좀, 좀 기분 쇄신한다고 생각하고 열흘만 좀 내려갔다 와.
아, 아닙니다. 2군에요?
이거네.
왜요?
지금 딱 그럴 타이밍이야. 너는 괜찮다라고 하지만,
아니, 제가 팀에다가 해준 게 있는데 2군을 내려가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 너는, 아니, 내가 어떻게 내려가?
감독님이 2군 내려가세요.
내가 수장인데.
아니, 근데 팀에 대한 책임은 감독님이 져야지 왜 제가 집니까?
아니, 너는 괜찮다라고 하지만 너가 지금 갖고 있는 힘들 리듬이나 이렇게 다 깨져가지고 힘들다니까?
아, 저를 너무 많이 자주 보내시니까 제가 이렇게 힘들어지는 거죠.
아니 뭐 FA 옵션이 있어, 뭐가 있어, 등록일수 뭐 다 채워주잖아 지금.
아, 그게 아니라 저 1군에서 쉴게요. 그러면 1군에서 조금만 한 이틀 3일에 한 번만 내보내주세요.
아니 아니 마음의 투수가 어떻게 1군에서 쉬어. 지금 그러고 봐봐, 분위기를 봐봐. 감독으로서 분위기를 이렇게 다 포괄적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저 총대매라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총대가 아니고.
감독님이 3연패 하신 거잖아요.
그래, 내가 2군 내려갈게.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네. 사실 분위기가 험악해도 그 순간에는 감독하고 그 선수 간의 그런 잠깐 그 간담 그 자리가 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면 굉장히 조금 공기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막 욕하고 싸우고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아, 그쵸. 예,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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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왜냐면 선후배고 제가 좀 약간 과장되게 지금 얘기한 겁니다.
당황했습니다.
예, 당황시키려고 한 건데.
네.
<laughs> 옛날에 이렇게 하면 김응용 감독님 때렸죠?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그 시절 때는 내려가면 그냥 바로 그냥 인사도 안 하고 내려가는.
옛날에 신인 때 제일 무서웠던 감독님이 김성환 감독님.
저는 김성환 감독님, 예, 네네.
김성환 감독님이었으면 만약에 방금 제가 이렇게 선수가 대들었다면.
대들 수 있는, 아유, 예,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laughs>
그리고 정해영 선수도, 이해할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이해할 거예요.
예. 아니,
아무리 팀 성적이 지금 안 좋고 분위기가 조금 안 좋더라도, 예, 본인이 조금, 네네네, 발돋움한다는 생각으로 내려갔을 겁니다.
예. 좀 쉬고 휴식을 취하고 오는 게 좀. 예. 자, 아무튼 이렇게 되면서 다 신비하게도 지난주 3승 3패.
네, 삼성패.
그러면서 다시 또 승률이 5할로 맞춰집니다. 예.
야, 지금 공동 5위가 세 팀, 네, 세 팀이에요, 세 팀.
3명, 예. 53승 3무 53패가 되면서 다시 또,
534, 535.
그곳에 다시 또 갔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근데 8위, 7위, 8위? 8위하고 지금 한 두 게임 반 차밖에 안 돼요.
예.
그리고 너무 지금 5강 싸움이 박빙이기 때문에
네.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아, 물러설 것도 없는데, 지금 전상현도 물러났고, 지금
맞아요. 전상현 선수가,
정해영, 전상현, 사실 지금, 지금 뒤쪽에, 예, 지금 마무리 쪽에 너무 걱정이네요.
네, 맞아요. 조금 과부하가 걸리지 않나 좀 걱정이 돼요.
예, 예, 마무리 투수들이 좀 빨리 잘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걱정이 돼요.
아, 이뿐만 아니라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또 LG를 만납니다. 이번 주죠. 예, 이번 주에 이제.
주말이죠.
예,
네, 키움하고 주중에 치르고 홈에서.
예, 2연전이 있고, 이제 화요일 경기가 없죠.
네네, 네네네. 화요일 경기가 없나요?
예, 화요일 경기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게임 숫자상.
제가 잘못 봤나 봅니다.
이제 그러니까 어느덧 이제 많이 뒤쪽으로 왔다는 이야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LG하고 이제 또 3연전인데, 아, 이번 주, 이제는 사실 저희가 불과 한 두 달 전만 해도, 야, 이거 2위냐, 1위냐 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 사실 현실적으로 바라보면, 이거 4위냐, 5위냐로 이제 조금 바뀌었어요.
2위냐, 아, 저는 왜 와일드카드가 생각나죠?
와카, 그러니까요. 4위냐 5위냐인데, 그 5위는 진짜 크잖아요. 4위하고.
아니요, 사실 4위나 5위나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 1승 먹고 시작하니까.
일단은 1승 먹고 시작하는 거긴 한데 단기전에서는 큰 의미가 없고, 근데 이왕이면
예. 네. 또 욕 먹어요. 커요. 4위 해야 돼요.
<laughs> 4위 해야죠. 왜냐면 또, 제가 백넘버가 또 4번이었잖아요. 예, 4위 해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4위 해야 돼.
많이 내려왔다, 기아. 많이 내려왔어.
아, 진짜 많이 내려왔네요. 예. 올로 선수가 이제 좀 그래도 괜찮아지면은 원투펀치는 굉장히 세잖아요.
그럼요. 예.
예, 예, 그래서 단기전에서 또 해볼만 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제가 올해 제가 야구 이거 참 오랫동안 봐오면서 이렇게 우리 팬분들에게 위로하는 말을 많이 하게 될 줄 몰랐네요.
단기전에 충분합니다. 네. 저는 사실 오늘 촬영 일자를 잡고 사실 너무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이거를 현실적으로 직시를 해서 팬분들한테 어필을 해야 되나, 아니면 또 옹호를 해야 되나.
예. 예.
근데 힘듭니다. 촬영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렇죠. 뭔가 흥이 나서 한다기보다는 뭔가 서로 위로하게 되고, 예, 그리고 제 주위에 있는 우리 기아 팬분들도 굉장히 힘들어했었어요, 주말 동안에.
맞아요. 아, 맞습니다.
예.
네.
아, 좀 안타깝네요. 예. 아, 이거 딱 한 끗 차이였거든요. 진짜 이 3승 3패와 6승은 한 끗 차이였어요. 첫 단추, 금요일날 첫 단추가 너무 정수빈, 얍세비 그 작전 때문에.
진짜
아, 참나, 이거.
분명히 저 연패할 때는 실수가 있어요. 예, 실수가 있는데 실수를 줄여야 되고, 실수가 어떤 타이밍에 나오냐도 되게 분위기 싸움에서 중요하거든요.
예.
네네.
근데 3루 안 던지면 됐지 않았을까요?
그쵸, 그쵸.
굳이 투수 믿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3루 던질 필요 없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예.
어차피 김태군 선수가 선택을 한 거예요.
예.
네네네. 주자가 넘어졌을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예, 결과론입니다. 예, 결과론이고, 예, 맞아요.
예, 그러면서 못 받으면서 튀어가지고, 아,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지 않았나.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따지고 보면 또 그게 또 시작이죠. 시작점이죠. 연패의 시작점.
예.
네.
자, 이번 주 이제 빨리 이제 키움과의 이제 2연전에서 빨리 끊고 다시 시작해야죠.
네.
일단 우리 세 팀이 모여있는 상태니까 여기서 빨리 벗어나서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선수들 더 이상 부상당하면 안 되고요.
네.
제발 좀 힘 좀 내주십시오.
맞습니다. 이번 주 키 플레이어 선수를 좀 꼽아주십시오. 투수에는 어느 선수가 필요하고, 예.
저는 올러 선수. 당연히. 네, 올러 선수.
올로 선수가 빨리 이제 찾아야 된다.
네네네.
예, 맞습니다. 양현종 선수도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맞아요. 양현종 선수가, 네.
후반기 들어서 굉장히 잘 던져주고 있고, 예, 이의리 선수도 이제 서서히 다시 또 적응을 해가지 않나. 예, 잘 던져주고 있고, 아, 선발진은 그래도 이게 삐끗삐끗 한다고 이렇게 보여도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네네.
예, 우리 마무리 선수들이 이제 중간계투 선수들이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예, 대단히 감사할 것 같네요.
지금 분위기가 그래요. 이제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계속 뒤집어지고 하니까 선수들 사이에서 그 분위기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요런 분위기거든요, 사실. 근데 이걸 빨리 전환을 해야 돼요.
네. 누가? 베테랑 김선빈 선수나 최형우 선수가 초반에 우당탕탕 나성범 선수가 해가지고 점수차를 조금 크게 조금 벌려놓을 필요가 있다. 네.
좀 편한 경기를 해서 중간 계투를 좀 쉴 수 있는 날을 좀 만들어줘야 된다.
네네네네네. 그렇죠. 예. 네네네네. 어깨를 좀 가볍게 덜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이제 엊그제만 해도 굉장히 날씨가 더워서 30도 이제 후반을 기록하면서 폭염에 싸웠는데요. 이러다가 갑자기 추워진 순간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야구 없어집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잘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가 필요할 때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 찜.